푸짐하고 다채로운 한상 차림입니다. 게다가 식재료가요, 모두 인근 지역에서 공수해 온 거라고 하는데 해남에서 제 입이 제대로 호강합니다.
예. 김동성 씨 부럽죠?
여러분, 여기 해남에 한정식 드시러 오실 때는
저도 가고 싶습니다. 예.
아, 민어도 좋아요.
하루도 안 돼. 한 이틀은 굶고.
이틀 굶고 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예.
한 상을 먹고 나서 또 다른 밥상이 또 정갈하게 차려집니다.
아?
저 갈비까지 저렇게.
이거는 밥상이에요, 밥상.
아, 이 뭐가 또 차려줬어요?
남도식 밥상.
요리 먹은 다음에 밥을 먹는 거예요?
저는 더 이상은 배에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또 들어가요.
상을 새로 차려줘요?
밥이 또 들어가.
이것만 먹어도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사람 뭐예요?
예.
<laughs>
해남 여행에서 한정식만큼이나 중요한 곳이 있다 그래서 찾아가 봤습니다.
오, 저거 뭐 캠핑카 카라반인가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어려운 말이에요.
<laughs>
볼거리, 즐길거리, 먹을거리가 풍부한 해남에서 최고의 명소가 되겠다며 최근 도전장을 낸 오시아노 관광단지 캠핑장입니다. 제가 갔을 때는요, 아직 정식 개장 전이었는데도 미리 소문을 듣고 찾아온 관광객들이 있었어요.
이거는 먹을 거고요.
그렇죠.
이거 옷이고요.
예.
이것도 뭐 코펠 이런 거고.
캠핑하려면은 보통 텐트 하면은 텐트 무게만 해도 많이 무겁거든요. 짐 꽉 차는데, 네, 카라반이고 하니까 짐이 가벼워졌고 편하게 왔습니다.
엄두가 안 나. 응. 응. 아담하네요. 겉에서 볼 때는.
그렇지만 안에 들어가 보면은 없는 게 없습니다.
와.
아, 화장실, 개수대, 의자에 침대까지 그냥 콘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 집보다 나아요.
이야. <laughs>
예.
아이들은 처음에 오니까 처음이니까 너무 좋았죠.
응.
편해요, 완전. 애기들도 좋아하고.
네.
눈에 보여요.
아, 딱이네. 조금 더 크면은 또 불편하다고 그러겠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그럼요.
네.
신나겠죠, 뭐.
재밌잖아요.
그렇죠.
예.
누나한테 2층을 양보했네?
못 올라가.
<laughs> 외국분들 계세요. 와, 이 전남 땅끝까지 외국분들이 계시는데 How did you know this place?
자, 영어 대화를 시도해 보나요?
There's this telephone number from the Korean Tourism Organization.
발음 좋아요.
It's 1330. When you call there, they give you information about sites, restaurants, and all these kind of like tourist
<laughs>
알아둬야 되겠네요.
information.
예, 고맙습니다.
그러세요.
유용한 정보.
진짜 1330은요, 24시간 언제든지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저도 전화를 해봤더니 정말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진짜로요?
외국인만을 위한 서비스 아닙니다.
아, 우리도 할 수 있어요.
네. 외국인 친구들 덕분에 좋은 정보 얻고요. 또 이 아주 인연까지 생겨서 기분 좋았습니다. 자, 구석구석 구경하다가 여기다 맛있는 냄새가 나갖고.
또 뭘 먹어요?
아, 안녕하세요.
그렇게 먹고
와, 신봤다.
하루에 몇 끼 먹어요?
예, 앉으세요. 같이 드시죠.
제가 많이는 안 먹거든요.
아유,
아주 조금 먹어요.
거짓말.
많이 드셔도 됩니다.
<laughs> 뭐예요? 이거 무슨 고기 냄새 나던데 이거?
아, 이거 그냥 통삼겹.
저 두께 보십시오. 지금 봐도 군침이 도는데요.
마침 딱 잘 익어 있네요.
네, 원래는 뭐 보통 이렇게 삼겹살 구워 먹잖아요. 근데 카라반에서 즐기는 캠핑이라서 비교적 간단하게 저 요리를 해보신 거예요. 양념해갖고. 저거 썰어주십니다.
와. <gasps>
이 썰리는 거 보세요, 그냥 부드럽게 썰리네.
열심히 일한 아빠에게 또 한 입 주시고요.
우리 아들이 싸준 게 더 맛있는데.
저는요, 뭐 제가 직접 싸 먹어요. 제 손으로 싸 먹는 게 난 제일 맛있더라.
아들, 딸이 없으니까요.
싸줄 사람이 없어요.
나가서 먹으면 더 맛있죠.
말 시키지 마세요.
네, 캠핑을 계획하고 준비한 건요, 모두 아버지였습니다.
애들하고 같이 자연을 좀 느끼는 그런 쉬는? 좀 쉬었다 오는 편안한 그런 느낌.
땅끝 해남, 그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낭만적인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오시아노 관광단지 캠핑장이요. 바로 어제 정식으로 개장을 했습니다. 여름의 끝에선 지금 새로운 희망과 활력을 찾으러 땅끝 해남으로 떠나보는 거 어떨까요?
네, 가보고 싶네요. 서울에서 1시간 30분 거리. 이것은 경기도 여주군에 위치한 평화로운 목장인데요.
외국이 아니었어요?
푸른 초원이 유난히 아름다워 보이는 화창한 주말입니다.
Hello, yeah. <laughs> Hong Kong, Hong Kong.
놀랍게도 외국인들이 찾아오셨어요. 이 조용한 시골 마을에 끊이지 않는 발걸음, 요즘엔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귀여운 송아지 우유주기에 푹 빠진 가족들.
예.
아이고, 요 녀석 정말 잘 먹죠?
아, 잘 먹네요.
이 꼬마 아가씨는 오늘 송아지 처음 봤다고 하는데요. 그림책에서만 보던 송아지 실제로 보니까 무서운가 봐요.
Hong Kong no cow is like this, like farm is no in here. Yeah.
한국의 시골 정취를 느끼.